안녕 궁금라들. 요즘 너희들의 고민이 뭐야? 나는 가장 큰 고민은 다이어트야. 내가 키가 백칠십이거든? 백칠십에 늘 사십 킬로그램대를 유지하고 있었는데 출산을 하고 나서 딱 보니까 몸무게가 이만큼 늘어나 있는 거야. 나 임신 때는 심지어 팔십 킬로그램까지 나갔단 말이야. 둘 다. 이거를 이제 한번 독하게 한번 빼보자 해서 막 굶어도 보고 막 무리하게 운동하고 또 막 진짜 무리하게 몸을 혹사시키면서 다이어트를 한 적이 있어. 근데 그랬더니 몸이 너무나도 망가지더라고. 그래서 이제는 진짜 막 뼈마름 다이어트 있잖아. 마르기만 한 다이어트는 이제 아니다. 요즘 다이어트는 진짜 건강한 다이어트, 진짜 내 몸을 챙겨가면서 내 건강을 잃지 않는 선에서 하는 다이어트가 가장 아름다운 다이어트고 가장 지혜로운 다이어트라는 생각이 들었어. 이거는 건강도 챙기고 피부도 챙기고 기타 등등 막 여러 가지 자랑할 게 많거든? 먼저 한번 보여줄게. 짠! 디바디 다이어트야. 사실 솔직히 말하면 내가 이 제품을 한 이 년 전? 삼 년 전? 그쯤에 처음 만났어. 지금 이게 아마 업그레이드된 제품일 거야. 그것도 너무나도 마음에 들었어. 근데 얘가 업그레이드 되면 얼마나 더 좋겠어? 그래서 진짜 기대를 많이 하고, 어, 만난 제품이야. 얘는 이름도 진짜 잘 지었어. 디바디 다이어트. 바디, 나의 body를 디자인한다. 너무 좋지? 디바디는 이름도 너무 잘 지었는데 얘는 다이어트 건강기능식품이야. 우리가 다이어트 할 때 진짜 힘든 게 뭐야? 기껏 살 뺐는데 다시 요요가 오고 이러잖아. 그러니까 결국에는 다이어트는 요요가 오는 게 가장 힘들어. 근데 이제 이 디바디 다이어트가 진짜 좋은 게 전문적으로 비만을 연구하는 기업과 제약사 그리고 열여덟 명의 각 분야 전문의들이 모여가지고 연구한 제품인 거야. 그래서 사람들의 체질과 생활 습관이 다 다르잖아. 그거를 하나하나 분석해서 섬세하게 만든 제품이야. 그리고 짠! 헉, 어머나! 여기 한 개가 아니라 두 가지가 들어있는 거야. 여기 봐봐. 칼로디씨, 그 다음에 알로마인 M, 이렇게 두 가지가 들어있어. 각각 하는 역할이 달라. 내가 하나씩 설명해 줄게. 먼저 칼로디씨 먼저 설명해 줄게. 얘는 체지방 감소와 피부 건강에 도움을 주는 거야. 너무 좋지? 하나만 돼도 좋은데 두 개가 다 되는 거야. 자, 여기 보면 fingerroot 추출물이라는 게 있어. 이게 뭐냐면 사람 손가락처럼 생긴 뿌리 식물이야. 근데 이 뿌리 속에 판도라틴이라는 성분이 체지방 감소와 피부 건강에 도움을 준다고 되어 있어. 이게 국내 최초 식약처에서 삼 종 기능성을 인정받은 거야. 대단하지? 내가 한번 먹어볼게. 이렇게 생겼어. 이지컷이야. 자, 보면 이렇게 두 개가 들어있어. 먹어볼게.
오, 내가 이렇게 좀 큰 것들 잘 못 먹거든? 근데 목 넘김도 너무 좋고 약간 이 여기 약간 향이 나거든? 근데 뭔가 건강해지는 향, 생강향이 좀 나. 그래서 어? 진짜 건강해질 것 같아? 건강한 다이어트를 할 수 있을 것 같아? 뭐 이런 생각이 들거든? 칼로디 C를 챙겼으니까 다음은 알로마인 M을 먹어보도록 할게. 어? 알로마인 M까지 꼭 챙겨 먹어야 되냐고? 당연하지. 알로마인 M도 너무나 중요해. 우리가 다이어트 할 때 어때? 어, 음식도 좀 줄이고 그러다 보니까 화장실을 잘 못 가잖아. 근데 알로마인 M은 원활한 배변 활동을 할 수 있도록 도움을 준대. 우리가 다이어트 할 때 화장실만 잘 가도 우리가 반은 성공했다고 하거든? 자, 봐봐. 여기에는 알로에 전잎이 들어있어. 이게 주 원료야. 이것도 한번 먹어볼게. 음, 여기도 아까처럼 같은 크기의 알. 요건 컬러가 좀 달라. 이렇게 되나? 이것도 두 개가 들어있어. 얘도 한번 먹어볼게. 음, 얘도 목 넘김이 너무 좋아. 디바디 다이어트는 칼로디 C, 알로마인 M 이렇게 각각 한 포씩 하루에 두 포만 먹으면 돼. 궁금러들도 아침 저녁으로 잘 챙겨 먹을 수 있겠지? 그리고 디바디 다이어트가 내가 진짜 좋았던 마지막이 있어. 또 다이어트 하면서 건강까지 챙길 수 있다는 게 더더더 좋은 거야. 디바디 다이어트에는 테아닌, 비오틴, 비타민, 칼슘, 나이아신, 홍삼 농축액 <laughs> 말하기도 너무 힘들어. 총 오십세 가지의 성분이 들어있대. 그래서 다이어트를 하면서 건강까지 챙길 수 있으니까 너무너무 좋은 거야. 우리 건강하게 다이어트 하는 게 최고야. 그게 진짜 제일 이상적인 다이어트고 제일 지혜로운 다이어트인 것 같아. 디바디 다이어트를 알려주고 보니까 갑자기 떠오르는 궁금러들이 있어. 아무래도 내가 주부이고 엄마이잖아. 그러니까 출산 후에 다이어트를 어떻게 해야 하는지 모르겠는 궁금러들. 매일 밤 육퇴 후에 육퇴 후에 야식 먹는 그런 기쁨 있잖아. 그리고 아이를 키우면서 어렵지 않게 성공적인 다이어트를 하고 싶은 궁금러들. 그리고 다이어트 할 때마다 진짜 피부 걱정하는 궁금러들. 체지방도 빼고 피부 건강도 지키고 거기다가 배변 활동도 원활하게 해줄 수 있는, 자, 디바디 다이어트. 건강하게 다이어트 해보는 거 어때? 나랑 같이 한번 해볼래?